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세요. 자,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손을 먼저 번쩍 들면 또 우리 카메라가 찾아갈 수도 있어요. 아, 이공개 갑니다. 두 번째 참가자, 어서 오세요. 해킹 파울.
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음악 한 번 더 주세요. 자, 한 번 더! 자, 박수 치면서 강상재! 좋습니다. 여러분들 경기가 시작되면 우리 강상재 선수 응원가 함께 따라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선수 응원가 원주DB의 캡틴 김종규 선수 응원가 함께 연습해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우리 관객분들 다 같이 김종규
2022 KGC 인삼공사 정관장 프로농구 원주 DB와 수원 KT의 이번 시즌 세 번째 맞대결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에 앞서서 자랑스러운 한국인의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팬분들 모두 일어나셔서 코트 상단에 위치한 태극